새끼염소의 생시체중은 부계의 능력이며 이유체중은 모계의 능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기운찬 흑염소 농장입니다. 2025년 5월 16일 오늘은 저희 농장에 수컷 91일령 두 마리를 종모 예비 후보축으로 분양해 드린다고 약속을 드렸는데 목표 체중 미달로 분양을 취소하고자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분양해 드리려고 했던 수컷 자축은 2025년 2월 13일에 생시체중 3.8kg에 태어난 개체번호 259번과 2025년 2월 15일에 생시체중 4kg로 태어난 개체번호 260번입니다. 오늘 개체번호 259번의 체중이 25kg, 그리고 개체번호 260번의 91일 체중도 동일하게 25kg가 나왔습니다. 모축들이 초산이더라도 최소 28kg는 나와야 후보축이 되는데 미달입니다. 259번과 260번의 부계는 보성이라는 종모축이었습니다. 근친 예방을 위해 1년에 한 번씩 종모축을 바꾸는 과정에서 남원이가 입식되면서 보성이는 2024년 11월 7일에 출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성이의 영상은 아쉽게도 준비를 못했습니다. 259번을 출산한 모축은 개체번호 26번 나나이고요. 260번을 출산한 모축은 개체번호 27번 모라입니다. 259번의 모축 나나와 260번의 모축 모라는 부계 몬드와 미미의 사이에서 자매지간으로 태어난 모축들입니다. 26번 나나와 27번 모라는 일산에서 암수를 각각 두 마리씩 낳아서 포유를 하는 단계라 둘 다 현재 체중이 대략 50kg대 중반 정도 됩니다. 그리고 26번 나나와 27번 모라의 모축 미미는 이산 후 출하 지우기 41.48이 나왔던 우수한 개체의 후대축입니다. 259번과 260번의 외조부는 바람이라는 종모축이었는데 비육 성적은 좋았지만 그때는 비육 성적을 기록하지 않고 금액만 기록되어 있어 아쉬움이 남습니다. 저희 농장은 100일 이전에 흑염소 한 마리를 주문받아 약용 진액을 판매하는 농장입니다. 따라서 100일이 경과한 암컷은 번식으로, 수컷은 조기거세하여 비육하여 목표 체중 50kg대에 도달하면 출하를 하는 구조입니다.
근친을 예방하기 위해 저희 농장은 매년 종모축을 교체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흑염소 농장을 수소문해서 미리 부탁을 해놓고 거세 전에 수송을 해오고 있습니다. 모든 농장이 현재 마찬가지의 입장으로 종모축을 구입하고 계시겠지만 매번 종모를 사입하면서 아쉬운 부분은 사실 투입되는 종모축의 능력에 따라서 태어나는 자축은 부계의 4할의 유전적 영향을 받고 사양관리에서 6할의 영향을 받는다고 배웠습니다. 그런 만큼 종모축의 모계와 부계, 그리고 종모축의 생시 체중과 이후 체중 등 반드시 알아야 할 종모축의 정보를 교환하면 좋겠지만 현재 흑염소 농장들의 개체 이력이 거의 없는 상태라 외형 심사로 선택해야 하는 현실이 많이 아쉬운 게 사실입니다. 저희 농장에서는 흑염소들이 현재 교잡종이긴 하지만 7년 넘게 누진 교배로 개체 관리를 하면서 느낀 점은 태어난 수컷 자축은 암컷 자축에 비해 유전적으로 부계의 영향을 외향적으로 받는 걸 경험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고, 학술적으로는 태어나는 자축의 생시 체중은 부계의 능력이며 이후 체중은 모계의 능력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저희 농장의 효율을 위해서 그리고 흑염소 개량에 조금이라도 기여하는 마음으로 우리 농장이 키워서 종모로 쓰고 싶을 만큼 조기거세하기 아까운 종모 예비 후보축이 나오면 개량에 미력한 힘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도록 희망하시는 농장이 있으면 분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1월 31일에 유튜브를 시작했고 영상이 너무 서툴러서 구독, 좋아요를 요청드릴 엄두도 못했는데 예상치 못하게 500명이 훌쩍 넘게 구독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더불어 무한한 책임감이 주어진 것 같아 부담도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평생 염소를 사육하는 이 길을 선택했기 때문에 염소를 키우면서 사양관리 경험도 함께 나누고 효율을 극대화하는 농장을 같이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혹여 염소 키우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12시간 안에는 미력하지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답글을 꼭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분양은 2025년 3월 8일에 생시체중 5.1kg로 태어난 개체번호 268번 도도를 분양할 예정입니다. 오늘 70일 현재 체중은 24kg입니다. 이마에 흰색 하트와 왼쪽 다리에 얇게 흰색 포인트 선이 <laughs> 있어도 종모 후보축으로 11개월령까지 키워보실 농장주님 계시면 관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마도 도도는 홀로 분양을 가도 사람을 워낙 잘 따라서 적응을 잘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도의 부계는 남원이이고요. 도도의 모계는 개체번호 56번 여신입니다. 도도가 91년이 되면 분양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90, 91일령 개체번호 259번과 260번 분양을 기다리신 분이 계셨다면 진심으로 죄송함을 전합니다. 모축들에게 다음 산차를 준비하면서 절식에 들어간 결과라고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중간 점검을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